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군수공장 상공에 리버스 휠이 도착했습니다. 여전히 심한 눈보라가 몰아치고 있군요. 상황 파악을 위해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루나, 몸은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추위에는 강한 편이니까.
그런 것 치곤 몸이 좀 떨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몸을 좀 덮으신 뒤에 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무서워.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 어? 루나, 지난번에 한 말 진심은 아니지. 나랑 절교하겠다는 말 말이야.
안나, 유감스럽지만 진심이야. 나도 너랑 절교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넌 계속 네 정체를 숨기고 있잖아. 그러니까 계속 친구로 지내고 싶다면 가르쳐줘. 네가 대체 누구인지, 왜 나한테만 보이는지를.
안 돼. 난 말할 수 없어. 말하면 넌 나를...
말해주지 않는다면 나도 더 할 말은 없어. 미안해. 잘 있어, 안나.
루나! 그럼
너로군. 눈물 냄새가 나는군. 혹시 울고 있었던 건가, 루나?
누, 누가 울었다는 거야? 난 그런 적 없어.
필요하다면 내가 핥아줄 수도 있다.
그럴 필요 없어. 이미 다 닦았으니까.
역시 눈물 흘린 건 맞나 보군.
아, 아, 하여간에 잔머리는 잘 돌아간다니까.
지혜롭다고 해줬으면 하는군. 고민이 있으면 말해봐라. 동료끼리 고민은 털어놓는 거라고 알고 있다. 구체적인 해결책이 안 나온다고 해도 말이라도 하면 조금은 기분이 나아진다는 이야기도 있지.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거야. 아무튼 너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야. 말해봤자 믿어지지도 않을 거고.
상담을 하기 싫은 모양이군. 그렇다면 강요하지 않겠다. 하지만 너무 혼자 고민을 담고 있진 마라. 스트레스는 발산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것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지름길이다.
아, 알겠어.
그리고 울지 마라. 네 눈물 냄새 그다지 마음에 안 드는군.
하, 걱정 마. 다시 안 울 거니까.
볼일 끝났으니 가라.
와, 빅터 되게 상냥하다. 이렇게까지 루나한테 잘 대해줄 줄은 몰랐어. 엄청, 엄청 잘해주는데? 좀 놀랐다.
되, 되- 오, 되게, 되게 sweet해, 성격이. 오, 좋다, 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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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 음, 그럼 스토리 계속 볼게요.
요원님, 미션을 하달하겠습니다. 루나, 휴식은 좀 취했나요? 슬슬 작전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번에야말로 애쉬를 포획하는 거예요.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고위상력 반응이 공장 인근에서 감지됐어요. 애쉬가 근처에 있는 게 분명합니다. 이번에는 아예 숨으려는 시늉도 안 하는군요. 점점 더 대담해지고 있습니다. 나가서 애쉬를 상대해 주십시오. 위험하면 즉각 퇴각하시고요.
퇴각은 없어요. 이번에야말로 쓰러뜨리겠어요. 그래요. 이번에야말로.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laughs> 어서 와.
너 여기 있었구나. 이번에야말로 널 쓰러뜨리겠어.
그 기배, 그 힘, 훌륭해. 막시무스를 쓰러뜨린 덕분에 한층 더 성장했군. <laughs> 그럼 이제 슬슬 그것이 눈을 뜰 때가 됐어.
뭐? 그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보채지 않아도 곧 알게 될 거야. 기대하라고. 네 마지막 시련이 곧 시작될 테니까. 그럼 난 신뢰하지. 멀리서 네가 시련을 극복하는 모습을 지켜보겠어.
도, 도망치지 마! 거기서 애쉬!
<laughs> 이 정도는 간단하지? 무서워. 너무 강해졌어. 넌 너무 강해져 버렸어. 이러면 안 돼. 이래서는 곤란해. 이러면 정말로 너와는 친구로 있을 수 없게 돼. 아직 우리 친구인 걸까? 더 이상 강해지면 안 돼, 루나. 넌 그렇게 되면 안 돼. 그렇게 되면 안 되는 존재란 말이야.
안나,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하지만 넌 괜찮지 않아. 이 이상 강해지면 안 돼. 그러니까 이제부턴 싸우지 마. 클로저 일도 그만두고 평범한 소녀로 사는 거야.
그럴 순 없어. 난 싸워야만 해. 난 완전 무결한 클로저니까. 진정하고 거기 있어. 난 다시 작전에 나갈 테니까.
난 분명히 경고했어. 내 경고를 무시한다면 넌 벌을 받게 될 거야.
그래. 아주 끔찍한 벌을. 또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저... 루나? 괜찮은 건가요? 얼굴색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요.
그, 그럴 리가요. 전 늘 완벽해요. 얼굴색이 안 좋을 리가 없어요.
그런가요? 알겠어요. 당신이 그렇다고 하면 더 이상 캐묻지 않을게요. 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저, 루나, 최근에 당신을 보면 좀 걱정이 돼요. 처음 만났을 때와는 비교도 안 되게 성장을 했어요. 이젠 정말 어엿한 클로저세요. 하지만 너무 성장이 빠른 게 아닐까 하는 우려도 있어요. 어쩐지 상부에서도 당신의 성장을 강요하는 것 같고요.
강해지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전 더 강해질 거예요.
모르는 척 하고 있었는데요. 실은 당신이 혼자서 이야기하는 걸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그 안나라는 여자아이랑 이야기하는 거요. 물론 제 눈에는 안나의 모습이 안 보였지만 일단 상부에는 보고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걱정이 돼서.
걱정하실 것 없다니까요. 전 정말 괜찮아요. 더 강해지고 싶고요. 그래요. 전 완전 무결한 클로저니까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어쩔 수 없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임무를 수행해주세요. 이번엔 갱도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서 적들을 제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싸우고 돌...
묶인 개를 구경하러 온 건가? 임무를 끝내고 왔군. 훌륭한 솜씨다. 너는 강해졌어. 처음 만났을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만일 이번 일련의 작전이 없었더라면 넌 이렇게까지 성장하지 못했겠지. 그래서 조금 미심쩍군. 이 일련의 작전들이 말이다. 무슨 일이지? 확실히 너는 강해졌다. 처음 만났을 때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말이야. 만일 이번 일련의 작전이 없었더라면 넌 이렇게까지 성장하지 못했겠지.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그저 신경이 쓰여서 그런다. 애쉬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왜 이런 식으로 자신을 쫓게 하는지. 음, 일단은 애쉬를 제압하는 게 먼저겠군. 혼란스럽게 해서 미안하다. 계속 임무를 수행해라. 난 좀 더 고민해봐야겠다. 내 꼬리를 쫓아가면서. 가라.
아직 우리 친구인 걸까? 루나.
아, 안나, 무슨 일이야?
결국 넌 내 경고를 무시했어. 경고를 무시하고 너는 강해졌어. 게다가 나와 절교까지 하려고 했지. 그러니까 이제부터 일어날 일들은 전부 네가 자초한 일들이야. 그래, 전부 네 탓이야.
조심해. 이젠 모든 게 끝이야. 다시는 돌이킬 수 없어. 이게 다 네 탓이야. 넌 결국 나를 깨어나게 해버렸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너 괜찮아?
내게 다가오지 마. 지금 내게 다가왔다간 네 목숨이 위험해.
무슨 소리냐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돼!
곧 알게 될 거야. 이제 곧, 루나. 난 이제 이곳을 떠날 거야. 아직 이성이 남아있는 지금 네 곁을 떠나겠어. 넌 어서 도망쳐. 도망치지 않으면 넌 내 손에 죽게 될 거야. 그럼 안녕, 루나. 한때 내 친구였던 아이.
안나, 어딜 가는 거야? 기다려! 안나를 쫓아가야겠어.
그럼
다음 좌표로 이동하겠어.
다가와 버렸구나.
여긴
왜 온 거야, 루나? 그럼 각오해! 내가 분명히 말했을 텐데 내게서 도망치라고.
아, 안나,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그 모습은 대체...
이게 네가 강해진 대가야. 네가 너무 강해져버린 탓에 이렇게 진짜 내가 눈을 뜨게 됐어. 그리고 진정한 나의 사명은 네가 너무나 강해졌을 때 너를 제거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날 제거하겠다니. 이해할 수 없어.
네가 이해하든 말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나는 너를 제거할 거야. 그러니 그게 싫다면 어서 떠나. 나한테서. 그리고 이 전장에서 영영 떠나는 거야. 그리고 클로저가 아닌 평범한 사람으로 사는 거지. 어서 돌아가. 그리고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 그러지 않는다면 넌 죽어. 틀림없이. 이제 갈래. 또 봐.
역시 난 완전 무결해.
아무 문제 없나요, 요원님? 저게 당신이 말하던 안나인가요? 마치 원한에 찬 유령 같은 저 여자아이가?
앨리스, 당신의 눈에도 보이나요?
네, 이젠 똑똑히 보여요. 그 소녀의 무서운 얼굴이요.
요원님, 미션을 하달하겠습니다. 저게 당신이 말하던 안나로군요. 설마 정말로 존재했다니.
안나를 확실히 볼 수 있게 되셨군요.
네, 뿐만 아니라 레이더에도 정확히 감지되고 있어요. 하지만 생체 반응은 전혀 감지되지 않고 있네요. 감지되는 건 터무니없이 강한 위상력 반응뿐이에요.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는 건 분명해 보여요. 하지만 그렇다면 대체 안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안나의 정체가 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요. 안나를 찾겠어요. 이대로 출동하겠어요.
알겠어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당신이 알던 과거의 안나가 어떤 존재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녀가 여전히 당신의 친구일 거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행운을 빌겠습니다, 요원님.
너로군. 작전 수고했다. 그런데 한 가지 신경 쓰이는 게 있군. 이리 가까이 와라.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코를 들이대고.
역시 냄새가 옅어졌어. 나는 후각을 이용해 상대의 위상력 수준을 감지할 수 있다. 네 냄새가 옅어졌다는 건 그만큼 위상력이 약화되었다는 이야기겠지. 한마디로 넌 약해졌다, 루나. 무슨 일이지? 원인은 모르겠지만 네 위상력이 지극히 약화된 것 같다. 내 코가 잘못된 게 아니라면 말이지.
내가 약해졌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진정해라. 자세한 건 실험을 해보면 알겠지. 같이 작전구역에 나가자, 루나. 내가 곁에서 네 위상력 수준을 가늠해주겠다.
알았어. 내 힘을 똑똑히 보여줄게. 괜찮을 거야. 틀림없이.
볼일 끝났으면 가라.
미확인 갱도 정보 고고싱. 뿅!
특별한 내 실력 보여주겠어.
준비는 됐나? 그럼 같이 가보자. 그래서 네가 실제로 얼마나 약해졌는지 확인해보는 거다.
난 약해지지 않았어.
말은 그렇게 해도 너 자신도 슬슬 자각하고 있을 거다. 다른 인간들에게도 이 사실을 미리 전달해두었다. 지금 레이더로 네 상태를 보고 있겠지. 평소와 마찬가지로 싸워라. 위험해지면 내 뒤에 숨고.
누가 숨는다는 거야? 난 안 숨을 거야. 절대로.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군. 네가 위험해지기 전에 내가 적들을 모두 처리하는 수밖에.
보자, 스토리.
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루나, 돌아왔군요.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당신과 빅터가 함께 작전을 진행하는 걸 모니터링했어요. 레이더로 계측한 결과 당신의 위상력이 급격히 감소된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유감이지만 당신은 약해졌어요. 적이 강해진 것처럼 느껴지는 건 그것 때문이에요.
대기 중인 미션이 있습니다. 자세한 건 정밀 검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빅터의 견해나 레이더로 계측한 결과를 보자면 당신의 위상력은 이전보다 현격히 떨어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왜 제 힘이 사라지려 하는 건데요? 전 완전 무결한 클로저여야 하는데.
진정해요, 루나. 일단 원인을 분석해보죠. 위상력 상실증이라는 병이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이게 그 케이스인지는 정밀하게 검사를 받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문가를 불러서 검사를 진행하는 게 좋겠어요. 지금 즉시 전문가를 호출하겠습니다. 전문가가 도착할 때까진 무리하지 말고 적들을 상대해주세요. 위험해지면 퇴각하시고요. 무사히 귀환해 주십시오.
오케이.
힘든 때일수록 든든히 먹어두세요. 어, 요원님, 기운 내세요. 여기 따뜻한 차와 과자를 준비했어요. 드시면 마음이 좀 진정될 거예요. 이런 것밖에 못 해드려서 송구스럽네요. 요원님을 위해 특식을 만들었어요. 사정은 저도 건너 건너 들었어요. 기운을 내세요, 요원님.
힘을 되찾을 때까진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전 힘이 필요해요. 완전 무결한 클로저가 되려면 힘이 있어야 해요. 만일 이대로 힘이 영영 사라진다면 제가 살아있을 이유도 없어지겠죠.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클로저가 아니라도 요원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테니까. 그래요. 만일 힘이 사라진다면 그때는 저와 함께 요리를 만들어요.
네? 요리를요?
하오, 함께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클로저 일만이 가치 있는 일은 아니에요. 사람을 위해 요리를 만드는 일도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데요. 제가 열심히 가르쳐 드릴게요.
린 씨, 고마워요.
<laughs> 별 말씀을요.
어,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하지만 그 전에 우선은 힘을 잃은 원인을 찾아보도록 해요. 아직 힘을 완전히 잃어버린 거라고 결론이 난 건 아니니까.
응? 갑작스런 금발 미인의 출현! 당신은 누구시죠?
전 본부에서 온 캐롤리엘이라고 해요. 의료 지원 담당이죠. 루나 씨의 상태를 보려고 왔어요.
당신이 앨리스가 말하던 전문가로군요. 어서 절 진찰해주세요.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우선은 루나 씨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나가서 평상시처럼 작전을 수행해주세요.
음. 여기 사운드가 빠졌네요.
다음엔 더...
자, 캐롤 스토리 보도록 할게요.
캐롤리엘이에요. 친구들은 절 캐롤이라고 부르죠. 어, 돌아왔군요. 당신이 싸우는 모습 잘 지켜봤어요. 이곳에서 보관 중이던 당신의 자료도 확인해봤고요. 그럼 이제 정밀 진단을 할 시간이네요. 몸에 힘을 빼고 계세요. 당신의 몸을 스캔해볼 테니까.
캐롤리엘이에요. 스캐닝 결과가 나왔어요. 이 결과와 당신의 전투 기록 등을 종합해서 봤을 때 진단 결과는 음, 건강 그 자체예요. 그야말로 완벽한 몸 상태네요. 위상력 상실증의 징후도 인정되지 않았고요.
그럼 대체 왜 힘이 약해진 거죠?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네요. 그런 의미에서라도 당신의 전투 데이터가 더 필요해요. 힘들겠지만 나가서 전투를 벌여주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반드시 당신을 치료할게요. 최선을 다...
묶인 개를 구경하러 온 건가? 돌아왔군. 내게 알려줄 사실이 있다. 아까 전부터 독특한 냄새가 나고 있어. 네 냄새와 비슷하지만 약간은 다른 그런 존재의 냄새가.
안나.
그 향기가 가까운 곳까지 다가왔다. 준비해라. 곧 그것이 네 앞에 나타날 테니. 묶인 개를 구경하러 온 건가? 안나라고 했던가. 아무래도 내가 감지한 향기는 그녀의 것으로 보인다. 내게서 나는 것과 비슷한 위상력의 향기야. 그러고 보면 네 힘이 약해진 건 그녀가 나타난 직후였지.
안나가 내 힘이 약해진 것과 관련이 있다는 거야?
글쎄, 아직까진 잘 모르겠다. 분명한 건 그녀를 다시 만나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겠지. 가서 그녀에게 직접 물어봐라. 어쩌면 그녀가 네가 원하는 대답을 가르쳐줄지도 모르니. 가라.
끝까지 따라가겠어.
완전 나한테 제거당하려고 온 거야?
내 분노야!
내가 분명히 경고했을 거야. 내 앞에 다시 나타난다면 널 제거할 거라고. 그런데도 내 앞에 나타나다니. 내 말이 말 같지 않은 거야?
아니야. 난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서 온 거야. 네가 변한 다음부터 내 힘이 약해지기 시작했어. 너 혹시 그 이유를 알아?
그야 물론 알고 있지. 네 힘이 약해진 건 내 존재 때문이야. 내가 네 힘을 가져갔거든.
뭐? 내 힘을 가져갔다고?
그래, 그럼 이제부터 보여주겠어. 경고를 무시하고 다시 내 앞에 나타난 너에게 내 힘을 보여주겠어.
볼 거야! 놓칠 줄 알고?
거기!
강해. 너무나도.
네. 아, 아직은 힘이 제어가 안 되는 것 같아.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주겠어. 다음번에 다시 만날 땐 살려두지 않을 거야.
기다려, 안나! 가지 마!
이제 갈래. 또 봐.
<laughs> 이 정도는 간단하지?
요원님, 미션을 하달하겠습니다. 이야기는 저도 들었어요. 안나가 당신의 힘을 제어할 수 있다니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요. 안나는 대체 누구일까요? 아니, 대체 무엇일까요? 요원님, 미션을 하달하겠습니다. 어찌됐든 빅터가 안나의 냄새를 감지할 수 있게 됐어요. 안나는 지금 이곳을 떠나 어디론가 향한 것 같고요. 우선은 안나를 쫓아가 보도록 하죠. 당신이 힘을 잃은 것과 안나가 무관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요. 당신의 지금 상태론 지금까지처럼 애쉬를 추적해봤자 무의미할 테니. 아, 죄송해요.
신경 쓰실 것 없어요. 그보다도 어서 출발해요. 제 힘을 반드시 되찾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리버스 휠을 발진시키죠. 리버스 휠, 발진! 잘 싸우고 돌아오세요.